자, 이제 K콘텐츠 미션 마지막 작품 기생충의 계급평가 시작하겠습니다.
호종핑.
보자. 아, 스테파의 하이라이트다.
제일 궁금하다.
영화 기생충의 음원과 작품 컨셉을 모티브로 한 안남근 안무가의 기생충은 공작과 집사의 계급 전쟁을 다룬 작품입니다. A팀의 메인 주역에는 퍼스트 계급 최호종 무용수, 메인 조역에는 세컨 계급 김명웅, 언더 계급 하원준 무용수, B팀의 메인 주역에는 세컨 계급 김균현 무용수, 메인 조역에는 퍼스트 계급 류태영, 언더 계급 방성현 무용수가 캐스팅되었습니다.
와, 이 두 사람의 경쟁이에요?
네.
남근 씨, 어땠나요? 완전 궁금하다.
거의 뭐 피 터졌다는 소리가.
진짜?
또 스승과 제자의 차이라.
그렇다면서요.
예, 과연 제자가 스승을 뛰어넘을 것인지.
아, 너무 궁금한데?
저희 음악이랑 같이 A팀 리허설 가보겠습니다.
최초 탈락자가 있기 때문에 이번 미션에 <laughs> 잘해야겠다.
푸, 떨리는구만.
아무래도 호종 쌤이랑 대결을 해서 너무 긴장했어요.
호종님은 그냥 신을 집어 삼킨 사람이에요.
군무 사람들이 호종이 형 거 보면서 와, 와 하는데 위축이 많이 됐죠, 사실. 그리고 약간 부담감이 엄청 커져서 잘 안 되더라고요.
동작을 하기 급해 보이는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아이고, 균형이 동작 하나 빼먹었다.
실수들도 연발이 되는 게 보였고요. 전반적으로 버거워 보였던 것 같아요.
너무 힘들어갖고 어떡하지 이거?
균현이 형이 호종님이랑 하는 거를 힘들어가지고
힘을 줘야겠다 했던 것 같아요.
거짓말하다고 헐 3초 더 써. 알았어. 진짜. 뒤에 내가 노래 안 하고 그냥 여기 뛰었었는데 이쪽으로 비슷하게
그런데 같이 서로 도와줘서 최선을 다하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셋이.
군무팀이 힘이 빠졌기 때문에 우리가 좀 힘을 내서 파이팅 있게 하자.
뭐다? 다.
나.
내가 최고다.
그래서 저희 팀을 믿고 얘기하는 거였죠.
원준이가 자꾸 더 들어와 줘야 돼. 센터가 안 맞아, 원준. 원준아, 더 나와야지. 더 나가야지. 자꾸 대칭이 안 맞아.
네. 이걸 왜 못 맞추지?
센터만 제가 정신 차려서.
찝으면은
어디 센터 말하는지 알겠어, 원준아?
제대로 차리겠습니다, 정신.
시간은 정해져 있고 해야 할 것들은 많으니 정신 차려야죠. <laughs> 그래서 원준이한테 확실하게 집어주고 싶었어요.
맞춰볼래?
좋아요.
여기서부터. 근데 그렇게 느리면 안 된다.
네.
<laughs> 바로 일어나야 돼.
네네네.
아니, 쓰기 아니라니까.
그럼
계속 늦었잖아, 그렇게 해서.
저 정리 다 하면 리프팅 한 번만 괜찮을까요? 진짜 죄송해요.
평소에 많이 했어야 돼, 평소에.
솔직히 진짜 집 가고 싶었어요. 낯선 환경에 뭐라 뭐라 지적을 하는데 주변은 시끄럽고 정신이 안 차려지는 거예요. 근데 조형이 처음이다 보니까 너무 압박감이 들어가지고.
원준이가 확실히 불안하다 지금.
원준 씨가 눈알이 계속 영웅 씨 쪽을 보면서 하는 것 같더라고요. 뭔가 눈치를 보는 건가. 팀 간의 협업이 잘 안 됐다라는 느낌?
그래서 할만한 것 같은데?
이거 뛸 때는 너가 여기를 맞춰야 돼.
가운데죠?
아니, 가운데가 아니라 그게 첫 번째, 이게 두 번째.
원준님이 많이 어려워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걱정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네, 무용수들 스탠바이.
최대한 그걸 풀어주고 싶었어요.
팀에 피해를 주지 말자. 정신줄 제대로 잡아서 하자.
자, 그럼 지금부터 기생충의 메인 주역 최호종, 메인 조역 김영웅, 하원준 무용수가 속한 A팀의 기생충 공개하겠습니다.
와. 호종아 보여주자.
아, 너무 재밌겠다.
아, 이미 끝난 것 같아.
기대돼요.
야.
아, beautiful.
와.
아. <laughs> 뭐야, 눈빛 뭐야, 영웅이 왜 이렇게 순수해?
귀여워, 귀여워. 꼬마 집사, 꼬마 집사.
와. 와. 카리스마.
아, 근데 어떻게 사람이 저렇게 약간 수려하지?
와.
나이스.
어우씨, 어떻게 저렇게 움직여?
보법이 다르세요, 이분은.
아이.
아.
우와.
미쳤다.
미소 뭐야?
표정 연기 대박이다.
어떡해, 소름 돋았어.
여유 봐라.
와.
야. 원준이.
와.
저 뒤에서 저렇게 하고 있었어, 영웅?
야.
야, 진짜 숨죽이면서 보게 되네.
깔끔하다. 야.
나이스.
어우, 부드러워.
아, 섹시해.
봐도 봐도 대단. 아, 멋있어.
미쳤어.
와.
아, 이거 돈 주고 봐야겠다.
와.
우와. 아, 이게 진짜 미쳤어.
언제 봐도 경이롭네.
말이 안 돼.
와우. 그냥 아우라가 달라요, 사람이.
와, 원조는 다르다.
와.
진짜 깔끔하다.
와우.
걷는 것도 멋있네.
어우, 영웅 씨 에너지 좋다.
와. 눈 돌아버려 막.
너무 좋다.
와, 군무들. 네.
아니, 서 있는 게 그냥 멋있다.
분위기가 압도되는 게 있어.
와.
와.
아, 나이스.
어우, 무서워, 무서워.
마지막 필살기.
이게 멋있어, 여기. 빠바바바 빠바바바바. 아, 멋있어, 여기.
진짜 쫓기는 것 같아.
아, 잘 맞는다.
에너지 너무 좋아.
엄청 테크니션이었네.
너무 좋다.
Beautiful.
야.
브라보! 브라보!
예술이다.
Beautiful staging.
와, 남근아 너무 멋있다.
남근아.
남근아, 너무 멋있다. 호종 씨는 일단 진짜 압도하는 카리스마가
집중력이 다른 것 같아요.
근데 호종 씨는 저희가 엄청 인정하는 무용수잖아요. 그래서 기대도 엄청 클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조금 안전하게 갔다라는 생각은 조금 들어요. 예.
Perfect word.
네.
Safe.
예.
또 뭔가 근데 뭔가 아쉽다. 균현이가 오히려 더 뭔가 새로울 수도 있을 것 같아.
이어서 메인 주역 김균현 무용수와 메인 조역 류태영, 방성현 무용수의 기생충 공개하겠습니다.
이게 궁금했어.
잘했을 것 같아 여기도. 어떨까?
제자.
You know what I was thinking though? If Kyunhyun is his student, that means he's done his choreography a lot and knows how to make it look good and knows the transitions. So it could be exciting.
Wow.
와. 오.
오, 느낌 있어.
오.
Oh, the blonde. Wow.
왜 이렇게 귀엽냐?
햄찌 아니야, 햄찌?
오, 잘해. 오.
오, 잘해, 잘해.
깔끔하다. 나쁘지 않은데?
감성이 다르네.
네, 완전 다르네요.
오, 좋은데? 오.
어이. 어이.
Nice. 어이. 와.
아, 균현 씨 잘한다. 못 봤던 모습이에요.
너무 잘 추는데? 와. 어이. 오.
아, 이거 좋아.
이뻐, 이뻐. 귀족 같긴 하다.
오. 성현이가 표정 좋다.
Hey.
훨씬 동작을 많이 했네요.
오. 오.
조역이 잘 보여 여기.
조역 이미지가 너무 좋다.
오.
잘했다.
오. 오. Nice, nice. 속도 조절을 진짜 잘한다.
Nice, nice.
오.
오. 오, 좋았다.
힘이 좋긴 하다.
오. 오, 즐겨. 오. 어, 멋있다. 오.
Wow.
아, 잘하는데요?
오. 와.
어이, 어이, 어이.
아.
오. 야.
오. 오.
오.
압도하는 건 좀 약하다.
아. 어이.
Oh, nice.
성현이 잘한다.
아니, 여기 표정이 너무 좋아. 오.
야. 야.
야. 오. 오.
여기 주역 좋은데?
여기 확실했네.
좋은데? Nice. 정말 멋있다.
This is beautiful choreography and staging.
오, 좋은데?
야.
오.
가자.
아.
아, 조금 아쉽다. 합이 좀 안 맞는 것 같아.
아.
어이.
오. 가자.
간다, 간다. 와. 오. 와. 아니, 잘 만든다.
오. 합은 좀 좋은 것 같아. 오.
아, 멋있어.
아이. 오. 아이.
오. 깔끔하다.
에이.
Nice.
잘했어, 잘했어.
괜찮은데? 나쁘지 않았어.
군무랑 잘 녹아드는.
약간 이 팀은 전체적으로 조화가 조금 더 조화롭긴 한 것 같아요. 무용수들의 질감, 텍스처가.
See, for me, I liked Team B's choreography. There was something that felt fresh.
근데 세 명 트리오 하는 구간에서 기술적인 부분들이 조금 아쉽긴.
자, 그럼 상대팀의 평가를 먼저 공개하겠습니다. A팀 최호종 무용수의 무대를 본 김근현 무용수는
과연
같은 팀 조역들과 소통을 더했으면 더 좋은 그림이 나왔을 것 같아 아쉬웠다 라고 평가했습니다.
왜요? 뭐요?
선생과 제자의
집안 싸움.
어.
아이, 굉장히 좋았다.
세다.
최호종 무용수는 김균현 무용수에 대해 버거워 보여서 아쉬웠다. 많은 준비가 필요해 보였다. 라고 평가했습니다. 자, 이제 기생충 좌석 등급 평가 결과를 공개하겠습니다.
진짜 못 따라간다 저건.
진짜 대박이네.
자, 이렇게 해서 최호종 무용수가 이끄는 A팀이 각각 1000점이 주어집니다.
두 배로 이겼어, 두 배. 잔인해.
하늘과 땅 차이? <laughs> 저 짤싸.
자, 그럼 먼저 기생충 메인 조역 역할 대결 결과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마스터, 코치, 안무가, 리허설 디렉터의 평가도 공개하겠습니다. 먼저 김주원 마스터님은
첫 번째 A팀 볼 때 그 중심과 테크닉의 밑에서 받쳐주는 사람이 다 영웅 씨 이 위치더라고요.
네네.
그걸 봤을 때 영웅 씨가 엄청 단단하게 해주고 있었구나.
B팀은 똑같은 모양을 만들어서 잘 이렇게 만들었던 느낌?
균현 씨와 함께.
네.
원준 무용수는 영웅 무용수를 <laughs> 이렇게 따라가는 느낌. 그래서 밸런스가 사실.
저 결과를 공개하겠습니다. 메인 조역 역할을 더 잘해내 benefit 점수를 받을 무용수는 이거 평가 결과를
난 다를 것 같다의 한 표.
조역 헷갈리네.
아무래도 언더다 보니까 간절했던 것 같아요.
메인 조역 류태영, 방성현 무용수입니다. 메인 조역 류태영, 방성현 무용수에게는 benefit 점수 500점이 주어집니다.
맞지?
이게 진짜 신사였네.
아. 와, 반전.
둘 다 사이좋게 받았네. 세컨로 그래도 갈 확률이 좀 보인다.
너무 아쉬웠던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조화가 조금 더 조화롭긴 한 것 같아요. 무용수들의 질감, 텍스처가.
각자도 잘하고 조화도 잘 되고 이 전체적인 그림을 봤을 때 태영 씨와 성현 씨 두 사람의 에너지는 크긴 컸어요.
저 계속해서 기생충 메인 주역 역할 평가도 공개하겠습니다.
김균현, 최호종, 김균현.
잘 보여줬다고 생각을 해서 믿어보자.
제가 가져갈 것 같아요.
호종 씨가 확실히 경험 많고 현명한 무용수인 게 힘의 분배를 잘했고 기대감을 매 무대마다 충족시킨다라는 거는 저는 되게 special한 무용수만 할 수 있는 건데.
Hojong. What I appreciated is that his artistry is very distinct and individual and specific, and I see that again. The downside about this is that I've seen this a lot now. Well, what I liked about Kim Kyunhyun's performance is that it had peaks and valleys.
He showed different sides of his personality.
메인 주역 최호종 무용수와 김균현 무용수 중 benefit 점수를 받게 될 무용수는 무용수 대 메인 주역 최호종 무용수입니다. 메인 주역 최호종 무용수에게는 benefit 점수 500점이 주어집니다. 축하드립니다.
호종 씨 같은 경우는 경험이 많다 보니까 이제 흐름을 전체적으로 알고 있었고, 균현 씨 같은 경우는 캐릭터에 조금 몰입을 못했던 것 같더라고요.
스승을 뛰어넘기에는 조금 경험이 좀 부족했던 것 같아요.
경험이 부족했다.
평생 속죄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선생님을 뛰어넘는 언젠가 뛰어넘을 것 같아.
리허설 디렉터 매트는
선생님과의 대결을 독이 됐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지만 성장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나아가야죠, 이제 다시 또.
같이 잘 싸웠다. 우리 잘 경쟁했다.